그래, 고마워. 나한테 얘기해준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선생님 보면 안 돼, 이 시간에는. 선생님 보면 안 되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주님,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세요. 우리 친구들 떠들고 싶은 마음, 장난하고 싶은 마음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옆 친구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율동으로 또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온몸을 다해서 예수님께 드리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가 끝날 때까지 장난친구가 2명 있었어. 다음 주는 선생님 지켜보겠어. 다 같이 일어나겠습니다 하면 할렐루야 하고 어떻게 일어날까요? 그렇지. 크게 짧고 굵게 일어나게. 할렐루야! 다 저 오른쪽 한번 봐봐. 저 오른쪽. 저기 친구 초청 잔치 써 있어요. 그렇죠? 오늘날 친구랑 같이 왔어요. 전도했어요. 진짜? 새로운 친구 손 들어봐. 새로운 친구. 어? 아, 새로운 친구는 아니에요. 근데 왔었는데 오늘 친구 데리고 왔어? 친구 데리고 온 친구? 오, 우와. 선생님이 지난주에 딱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친구를 데리고 오라 그랬는데 오늘 안 데리고 온 친구는 기회를 줄게. 다음 주까지. 알겠지? 다음 주까지 기회를 줄 거야. 알겠죠? 예, 함께 기도하고 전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또 한 가지 물어볼게요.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뭐 한다 그랬지? 어? 에이, 지난주에 알려줬는데 파워 바이블이 아니라 <laughs> 파워 캠프. 그쵸? 파워 캠프 한다 그랬지? 주제가 뭐라 그랬어요? 준비 시작! 말씀과 성령으로 심고 누구야 또? 그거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여기 앞에 있잖아. 여기 오직 십자가와 성령의 능력으로 슈퍼맨 밑에 있잖아. 해볼게요. 준비 시작! 선생님 지난주에 주제곡 알려줬죠? 기억나죠? 이렇게 하는 거였지. 십자가 앞에 들고 전진. 기억나요? 함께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은 앞에 예쁜 두 분의 선생님 계시죠? 화장하고 오셨어 오늘. 친구들 앞에 설라고. 함께 선생님이랑 같이 율동하며 주님께 찬양할게요. 십자가 앞에 들고 전진. 십자가 앞에 들고 전진. 난 두려울 것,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이 적과 나는 같을 수 없으니 오직 십자가의 능력으로 내 안에 모든 죄를,
내 안에 모든 죄를
이게 하시는 성령의 능력 의지하며 난 나아가리. 난 승리해, 난 승리해, 난 자유해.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 주시네. 난 외치리, 난 전하리. 나의 모든 자랑, 나의 모든 기쁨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매일매일 승리하고 매일매일 자유함을 얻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소리 높여 찬양할게요. 십자가 높이 들고, 십자가 앞에 들고 전진. 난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이 적과 나는 같을 수 없으니 오직 십자가의 능력으로 내 안에 모든 죄를, 내 안에 모든 죄를 이게 하시는 성령의 능력 의지하며 난 예배하리. 난 승리해, 난 승리해, 난 자유해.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 주시네. 나 외치리, 나 외치리, 난 전하리. 나의 모든 자랑, 나의 모든 기쁨 난 승리해, 나 자유해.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생명 주시네. 나 외치리, 나 전하리. 나의 모든 자랑, 나의 모든 기쁨 예수 그리스도.
아멘. 정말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자유함을 얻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 아멘을 크게 외치는 거야. 믿습니다. 앉아있는 친구들 일어날게요. 예, 일어날게요. 선생님 보니까 지난주부터 배워서 율동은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근데 찬양 소리가 여전히 안 들려요. 그렇죠? 왜 그럴까요? 그래, 아까 친구들이랑 놀 때는 굉장히 크게 했어. 근데 소리가 작아졌어. 그럼 뭐 해야 돼? 발성해야 돼. 발성을 해야 돼. 그래서 한번 해볼게. 크게 해봐. 크게. 좀 더 위에서부터 이거. 오케이. 저기부터 준비됐죠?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잠깐만. 다 같이 하는 거야. 알겠지? 다 같이 하는 거야. 알겠죠? 해볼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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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앞에서 숨 넘어가는 거 같아. 됐죠? 이 정도면 됐지. 근데 여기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왜 안 해? 앞에 서 있는 선생님들은 왜 안 해? 왜 친구들은 안 해? 그치? 같이 할게. 됐죠? 이제 조금 목소리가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또 새로운 찬양을 알려줄게요. 굉장히 신나고 재밌고 기쁜 찬양이에요. 어떤 찬양이냐면은 나는 파워 예배자라는 찬양이야. 함께 먼저 찬양해볼게요. 앞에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찬양이야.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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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내가 매일매일 뜨겁게 기도를 해요. 나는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이런 찬양이에요. 신나죠? 그럴 줄 알았어. 율동을 <laughs> 못 따라오고 있어 지금. 한번 하나하나 연습해볼게. 처음에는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잠깐만요. 따라하라고 천천히 하는 거야. 그렇지? 따라할게요. 내가 매일매일 하나 둘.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됐죠? 똑같이 하면 돼. 두 번째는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댄스 댄스 댄스해요야. 댄스가 뭐예요? 자유롭게 추면 돼. 해볼게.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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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꼭 이렇게 안 춰도 돼요. 나는 개다리 춤 추고 싶으면 개다리 춤 춰도 돼. 알겠지? 알겠지? 다음은 뭐예요? 기도를 하는 거야. 내가 매일매일 뜨겁게 기도를 해요. 나는 그 다음 중요해. 파워 예배자 어떻게 해요? 기를 모아야 돼. 기를 해볼까? 손을 높이 들고 파워 예배자 하나 둘 셋 넷. 파워 예배자. 나한테 이렇게 장풍을 쏘란 말이야. 내가 넘어질 수 있게. 해볼게요. 파워 예배자 하나 둘 셋 넷. 파워 예배자. 날 째려봐야 돼. 다음 들리나요는 조금 이제 천천히 했어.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됐죠? 여기까지는. 그 다음 뭐예요? 또 열심히 뛰어야지. 나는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께 똑같죠? 려요. 나는 하나님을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좋아. 파워 예배자 할 때는 팔만 쓰면 안 돼. 온몸을 다 써야 돼. 어떻게? 손 높이 들고 온몸을 다 써서 파워 예배자 좀 시작. 파워 예배자. 됐죠? 우리 함께 이렇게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넘어질 정도로 장풍을 딱 쏘는 거야, 선생님한테. 알겠지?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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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해요. 나는 파워 예배자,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정말 정말 매일매일 기쁨으로 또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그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할게요. 내가 매일매일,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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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내가 매일매일 뜨겁게 주님께 기도해요. 나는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 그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정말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동사부 친구들은 정말 주님 말씀까지 살아가는 파워 예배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선생님 보니까 아직도 율동할 때 옆 친구를 바라보는 친구들이 있어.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누구처럼? 다윗처럼. 그렇지? 다윗처럼 어떻게? 춤을 추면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손 높이 들고 손 높이 들고 주님을 찬양할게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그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권세 찬양 중에 하나님의 찬양 가운데 주님이여 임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소서.
주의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우리 예배 가운데 임하소서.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아직 안 뛰는 친구들이 있어. 다시 한번 높이 뛰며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이곳에 함께 하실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정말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이곳에 찬양 가운데 주님이여 임하소서. 우리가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께 경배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이곳에 주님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내 작은 두 손과 작은 마음을
작은 마음을 모아서 기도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이곳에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드립니다.
나 가진 믿음 그릇 아직 너무 작지만
그 손길로 나를 다시 빚으사
나를 다시 빚으사
내 맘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만을 예배합니다.
진정으로
다시 한번 주께 고백할게요.
내 작은 두 손과 작은 마음
주님, 우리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걸 이 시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하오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이 가운데 역사하소서.
예배드립니다.
나 가진 믿음 그릇 아직 너무 작지만 그 손길로 나를 다시 빚으사 내 맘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요.